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 봉담 가고요. 봉담 자이 프라이드 시티 거기 시스템장 예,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어, 아침부터 이제 마라톤 대회가 예, 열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도 마찬가지고요. 어, 예, 후딱 가서 예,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봉담 예, 프라, 봉, 봉담 자이 프라이드 시티고요. 어, 물건 올려놓고 예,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자리 요 자리에 시공이 될 겁니다. 시스템장 양쪽으로 예, 두개 이렇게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이제 냉장고장 저기 안쪽에 선반이랑 이거 달아드릴 거예요. 시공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스템장은 시공을 마쳤습니다. 요 한쪽으로는 이제 2불 놓신다고 하세요. 이불 놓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는 좀 800, 여기는 600, 어, 요쪽에는 이제 옷걸이로 사용하신다고 네, 그렇게 하십니다. 안에도 있는데 바깥에 이렇게 하나 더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여기 냉장고 여기 이쪽에 시공해드문 달아드릴게요. Indeed. Yeah. Yeah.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don't let somebody take time and your work to focus on yourself. Yo Dushi, to 시스템장 양쪽으로 해드렸고요그 다음에, 냉장고장 안에, 선반, 문짝, 위아래로 해드렸고, 선반, 위에 이제 렌즈 들어가게끔 해드렸습니다. 시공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